두 문자를 따서 간단한 것만 암기를 하면은 고전화파의 고와 자유어사로 한다. 자, 그리고 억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자 억제로 하겠습니다. 뭐 고자들은 여러 가지로 억제할 것들이 많죠. 자, 현대적 예방 이론을 보면은 집환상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로 갈수록 우리 아름다운 집이라든가 자신의 집에 대한 소유 이런 것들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그래서 집에 대한 환상을 깨야 됩니다. 집 환상깨. 자, 현대적 예방 이론은 또 생태적 이론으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 이 현대적 예방 이론에 이 사회발전 이론이 포함되지 않는 것이죠. 어, 이것을 다섯 개를 섞어두면은 다 현대적 예방 이론으로 이렇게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 요 집 환상깨를 정확하게 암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합 효율성 이론은 로버트 샘슨이 어, 주장을 했죠. 이게 로봇이라는 것이 원래 이 집합을 해두면 훨씬 더 효율적이죠. 이 공장에 가보면은 로봇 한 개가 뭐 어떤 부품을 조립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대의 로봇가 집합되어 있으면서 부품을 조립하죠. 어, 그런 장면들을 연상하면 되겠습니다. 환경범죄학을 보면은 환경범죄학은 이제 환경설계론하고 방어공간 이론하고 이 두 가지가 있고, 어, 환경설계 이론은 주로 이제 제프리가 주장을 했죠. 그리고 방어공간 이론은 이제 오스카 뉴먼입니다. 뉴먼은 뉴맨인데, 아, 여기서는 뉴먼으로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뉴먼은 어, 범죄를 그 감시를 통해서 통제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감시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뉴먼이 눈먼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눈먼 감시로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제프리하고 어, 이 눈먼은 어, 어릴 때 같은 동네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이 제프리가 이제 숯공장을 했는데, 어, 이 뉴먼이 어, 집에 놀러 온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서 이제 놀다가 어, 제프리가 어, 뉴먼에게 재를 뿌렸죠. 재뿌리. 어, 그래서 뉴먼이 눈이 멀게 됐습니다. 뉴먼은 어릴 적 기억 때문에 어, 어떤 그 가해자로부터의 어떤 방어 공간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한 것이죠. 재뿌릴지 모르니까. 그래서 영역성을 강조한 어, 이론을 만든 것입니다. 제프리는 이러한 그 어릴 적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아, 정말 재가 없는 곳에서 살고 싶다. 그래서 재프리한 환경 설계를 주장한 것이죠. 그러면서 다섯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자유, 형, 접영을 이야기한 것이죠. 아, 우리 수행에서 보면은 자유형이 있고 접영이 있죠. 자유형은 왜 자유영이 아니고 또 접영은 왜 접형이 아닐까요? 아, 그것은, 어, 수행의 영법에는 우리가 배영이 있고 또 평영이 있고 접영이 있죠. 어, 그런 것은 각각이 그 수행의 영법입니다. 근데 자유형은 그 자유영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아무거나 이렇게 수행을 해도 되기 때문에 자유형입니다. 그래서 자유형이 되고 접영이 되는 것이죠. 어, 여기서 이제 형이란 것은 이제 활하고 비슷하니까 자유활이지만은 자유형으로 그렇게 암기를 하는 것입니다.
방어공간 이론은 어, 주민의 감시와 영역성을 강조한 이론이죠. 그런데 이제 비판론자들은 어, 이 환경만 이렇게 변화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범죄인들 역시 그러한 변화된 환경에 적응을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범죄 통제 효과는 별로 없고 오히려 주민 참여의 중요성을 간과했다는 아, 그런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상황적 예방 이론에는 합리적 선택, 또 일상활동, 범죄 패턴 이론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아, 두 문자만 따보면 이제 합일패가 되겠습니다. 합일패는 이제 합동해서 팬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상황을 봐서 적이면은 합일해서 팬다. 아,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 합리적 선택 이론을 주장한 사람은 이제 클락과 코나시죠. 우리 현대차에 보면 클락이라고 했죠. 경차죠. 그리고 코나라는 또 차도 있습니다. 이것도 어, 작은 에스유브이인데 상당히 그 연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은 클락이나 코나를 선택을 하겠죠. 자, 일상활동 이론은 이제 코펠이 주장을 했습니다. 코펠은 앞서 그 사회 계약론에 있어서 어, 경찰 활동 기준에 있어서 어, 공안팀 신격이라고 어, 그런 것들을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일상활동 이론은 기회가 되면 누구나 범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범죄 발생의 삼 요소로서 대상과 감시, 그러니까 보호자가 부재한 것이죠. 그리고 잠재적인 범죄자가 있으면은 범죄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대감자가 됩니다. 이하고 비슷한 게 그 쉬리가 있었죠. 쉬리의 자동기기로 쉬리. 아, 그때는 음, 자동기기 할 때 자는 어, 범죄의 제재로부터 자유, 그리고 동은 어, 동기가 있고 기회, 기술이 있으면은 범죄가 발생을 한다고 했는데 코페는 여기서 이제 대감자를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쉬리의 자동기기와 코펠의 대감자가 항상 아, 바꾸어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두 개를 아, 비교를 해서 잘 암기를 해야 됩니다. 또 범죄자가 고려하는 것으로 어, 비바 이론을 주장을 했습니다. 비바. 아, 이것은 이제 접근성, 액세스가 되겠죠. 가시성, visibility, 이동 용이성, inertia, 가치, value. 이렇게 해서 어, 묶으면은 이제 비바가 되는 것이죠. 비바가 되는데, 요것도 이제 한꺼번에 암기를 하면은 어, 접시, 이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끝하고 한꺼번에 얘기를 하면은 어, 대감자, 접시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원래 그 감자라는 것이 이 접시 같은 데 담으면은 이게 똘똘똘 굴러가서 어, 잘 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감자를 담을 수 있는 어, 밑이 좀 움푹 파인 접시가 있다면은 어, 이것이 대감자 접시가 아, 이럴 수 있겠죠. 자, 아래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주머니가 어, 이게 대감자 접시가 어, 이렇게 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아, 이것은 누문이 회상하는 장면이죠. 예전에 제프리 집에 갔다가 어, 제프리가 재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눈을 멀게 된 어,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눈을 멀고 지판을 짓고 있죠. 자, 위로 다시 올라가서 비바 이론이 있는데 이 비바 이론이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일상활동 이론과 관계되는 것이죠. 아, 그럴 때는 이 노래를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아, 일상활동 하러 가야죠. 아, 바다가 잔잔해지면은 고기 잡으러 가야 됩니다. 자, 범죄 패턴 이론은 브링팅햄이 주장을 했죠. 범죄의 장소적인 어, 패턴을 연구를 해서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지리적 프로파일링의 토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어, 브렌팅햄을 보면은 어, 어떤 뭐 브렌팅이라는 도시에 어, 유명한 햄 같은 느낌 들죠. 그래서 브렌팅이라는 도시라는 생각에서 장소적인 패턴을 연구했다. 이렇게 뭐 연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을 보면은 켈링과 윌슨을 주장했죠. 깨진 유리창에서 깨가 이제 켈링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유리창은 윈도우잖아요. 그래서 윌슨입니다. 앞서 윌슨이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경찰 일탈 이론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전월세로 이렇게 암기를 했습니다. 전체 사회 가설 이론을 주장했었죠. 경미한 무질서에 대해서 음, 무관용 정책입니다. 그리고 집합 효율성 강화가 범죄 예방에 중요하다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자, 집합 효율성 이론은 아까 위에서 그 로버트 샘슨이 주장을 했었죠. 이, 여기서는 이제 주민의 참여를 강조를 했었는데 주민을 집합했죠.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민들이 참여를 해서 이 깨진 유리창을 그때그때 갈아줘야만, 어, 경미한 무질서를 바로바로 잡아줘야만 범죄가 통제가 된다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범죄 피해자를 보면은 이제 멘델손이 주장을 했습니다. 이 사람 아까 딘 사람 사인방 중에 하나죠. 아, 맨날 데이고 손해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피해자를 연구를 했죠. 상황 업무를 보면은 방문민원을 접수를 하죠. 그리고 신고 사건을 접수하고 처리를 합니다. 또 이 부분이 또 헷갈리기 쉬운 것이죠. 자, 순찰 근무자를 보면은 사건 사고 발생했을 때 초동 조치를 하고 보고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초동 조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상황 근무는 신고 사건을 접수를 하는 것이죠. 그 우리 일반 신고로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신고 사건을 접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처리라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조금 혼돈을 해가지고 이것이 어, 순찰 근무 업무가 아닌가 이렇게 착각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순찰 근무는 초동 조치, 어, 그리고 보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또 잘 구분해야겠죠. 자, 중요 사건 사고 보고 및 전파해야 됩니다. 무전으로 전파하게 되겠죠. 요 보호자 그리고 피해자에 대한 보호 감시해야 됩니다. 신작 중요가 되겠습니다. 아, 뭐든지 신작은 중요하죠. 우리 특히 만화 같은 거 <laughs> 신작 중요합니다. 기다리고 있고, 예. 그럼 영화가 또 신작이 중요하겠죠. 어, 상황 근무는 신작이 중요하다.
지역사회 요구에 부응하는 분권화와 일선 경찰의 재량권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스콜릭이라는 학자가 강조를 했죠. 이 스콜릭이라는 <laughs> 이름을 자세히 보면은 어, 꼴릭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경찰 꼴리는 대로, 어, 지역경찰 꼴리는 대로 재량권을 강화시켜줘야 된다고 이 꼴릭이라는 학자가 어, 주장을 한 것입니다. 경비업법의 종류는 시호, 신기, 특이 있죠. 시설경비, 호송, 신변보호, 기계경비, 특수경비 이렇게 해서 시호, 신기, 특입니다. 우리가 장시호라고 있죠. 최순실 언니의 딸입니다. 최순실의 조카가 되죠. 시호가 연대에 특기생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신기하고 특수한 일이 많았습니다. 자, 허가는 오 년간 유효합니다. 이 오 년짜리죠. 그래서 경비 옷으로 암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경비업이니까 비슷한 경비 옷 이렇게 해서 옷으로 하면은 오가 되죠. 자, 풍속영업의 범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상당히 많죠. 먼저 아두스부터 보겠습니다. 음주 가무 즐기는 수기목에 비계가 끼었다. 이렇게 암기를 합니다. 음주 가무를 즐기다 보면은 술만 먹는 게 아니고 또 안주도 많이 먹게 되죠. 그리고 밤늦은 시간에 많이 먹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목뿐만 아니라 몸 전체적으로 비계가 좀 끼게 되죠. 그래서 음주 가무 즐기는 수기목에 비계가 끼었다. 이렇게 어떤 암기를 하고 음주 가무죠. 그래서 주 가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단란, 유흥주점, 노래방, 그리고 무도학원이 되는 것이죠. 음주 가무, 즐기는 수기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미용실은 안 들어가죠. 이용업은 들어가는데, 이용업에는 이제 뭐 퇴폐 이발소 같은 데가 많기 때문에 이제 풍속영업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비계가 끼었다. 비디오물 감상실업, 그리고 게임 제공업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닌 것이 티켓 다방입니다. 티켓 다방은 이제 일반 우리 그 휴게 음식점으로 되어 있죠. 배달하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되지만은 그 영업 자체는 어 이게 풍속영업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행행위 특별법상 사행행위 영업이 되겠습니다. 아, 풍속영업자 준상에 보면 이제 풍속영업에는 이제 음란물이라든가 성매매를 한다든가 도박 기타 사행행위가 금지되고 있죠. 사행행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풍속영업의 금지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어, 사행행위 영업이 지금 풍속영업이 아닌 것으로 되어 있죠. 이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사행행위 영업은 어, 규제 대상이지만은 특별히 법상으로 허가를 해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속영업 범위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 이 부분이 착각을 하기 쉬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성매매 알선 등에는 자, 알선 강요 권유 유인 또 장소 제공 이런 사실을 알면서 자금 토지 건물 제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강 권유 장자 토건이 되겠습니다. 뭐 장자 토건이라니까 어디 뭐 건설회사 이름 같죠. 알강 권유는 뭐 알박기를 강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강 권유 장자 토건.
자, 소지 허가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경찰서장 사항인데 지방청장 사항이 몇 개가 있습니다. 어사, 기소권 요것만 있는 것이죠. 예전에 그 조선시대에 그 암행어사들이 아마 기소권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사 기소권에 대해서는 지방청장이 소지허가 사항이고 나머지는 다 전부 다, 어, 서장 허가 사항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자격 요건 관련해서 제조 자격은, 어, 금고 이상 실형을 받고 삼 년이 경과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지는, 어, 이게 보면 이제 금고 이상 실형 받고 오 년이 경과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는 오 년이고 여기는 삼 년이죠. 그러니까 소지 허가가 더 엄격하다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소지하고 하는 것이 제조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다고 보는 것이죠. 근데 총포토건법으로, 어, 처벌받았을 경우에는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를 받은 경우에는 삼 년 이상, 그리고, 어, 벌금은 또 오 년 이상 지내야 됩니다. 이런 이제 제조에는 없는 이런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들이 실무작업에 다 문제로 나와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것을 이제 그대로 잘 암기를 해야 되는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두스를 보면은 우리가 소지한다고 할 때 소지가 있죠. 우리 손가락에 보면은 <laughs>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가 있죠. 어, 소지가 맨 마지막 손가락인데 다섯 번째 손가락입니다. 그래서 소지가 나오면 다섯 번째 손가락을 생각을 하시고, 아, 오 년이다. 아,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제 이 총포법으로 금고 이상 집행유예를 받을 때는 삼 년입니다. 삼 년. 요거는 별도로 암기를 해야 되는데, 어, 미처 이제 암기법을 만들지 못했으니까 별도로 요거를 암기를 하시고, 마찬가지로 이제 제조에서도 삼 년입니다. 그러니까 오 아니, 오 아니면은 삼 년이죠. 우리 승진 대비하시는 분들은 오 아니면 삼입니다. 아, 그래서 오 아니면은 삼이라는 것, 음, 요것을 잘, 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만 원 이하의 벌, 벌금가인데, 어, 대부분 다 십만 원짜리죠. 어, 그런데 이십만 원짜리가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육십만 원 이하로 할 수 있는 게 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여섯 개만 잘 암기를 하면 나머지는 다 십만 원 이하짜리가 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통고 처분은 이제 이십만 원 이하에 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통고 처분을 할 수 있고 요거는 통고 처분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육십만 원짜리 요거는. 자, 암기는, 어, 방광 표출, 주신은 체포할 수 있다라고 암기를 합니다. 아, 원래 그 주신이라는 것은 이제 술고래죠. 술을 많이 먹는 사람입니다. 아, 또 그런 사람들이 또 노상방뇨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뭐 방광이 표출될 일은 없습니다. 방광이 있는 부위가 표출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한꺼번에 이미지상으로는 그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방광 표출하는 주신은 체포한다. 근데 방광 표출은 이제 이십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아, 우리 형사법에서 오십만 원 이하 그 벌금자에 대해서는 주거가 부정한 경우에 한해서 체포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육십만 원짜리는 이제 오십만 원 넘어갔기 때문에 주거가 일정하더라도 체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 두 가지에 대해서는. 그래서 방광 표출, 주신 체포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주신 체포는 주거가 일정해도 체포할 수 있다. 자, 범칙금 납부를 보면은 일 차는 십, 십 일이죠. 어, 일, 일입니다. 이렇게 외우기 쉽죠. 일 차는 십 일이고 이 차는 일 차가 끝난 다음에 이십 일 내에 이십 퍼센트 가산됩니다. 다 이가 나오죠. 어, 그러니까 이것은, 어, 암기하기가 좋습니다. 일 차는 십 일이고 이 차는 이십 일 내에 이십 퍼센트 가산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즉, 즉결, 어, 심판하기 전까지 오십 퍼센트의 가산금을 납부를 하면, 어, 즉심을 청구를 했다면은 취소를 해야 되고, 또 즉심을 청구 안 했다면은 즉심을 이제 청구 안 하는 것이죠. <laughs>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가 아니죠. 오십 퍼센트 돈까지 냈는데 아씨, 너무 늦게 낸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즉, 즉심을 청구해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반드시, 어, 청구를 안 하거나 취소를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문제로 지문에 나왔기 때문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즉심을, 어, 납부를 하려고 그랬는데 천재지변이 생겼단 말이죠. 갑자기 뭐 홍수가 나가지고. 그랬을 때는 사후 오 일 내에 납부를 할 수 있습니다. 되게 빨리 납부해야 되죠. 천재, 천재지변까지 났는데 오 일 내로 납부해야 되니까, 어, 되게 급하게 납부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오라는 이 숫자를 또 우리가 외워야 되죠. 뭐 십 일 이렇게 나오면, 아, 십 일이 맞는가 이렇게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위에 십 일 이런 말이 나오기 때문에 이십 일이 나오면 이십 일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사후 오 일이라고 딱 나오죠. 사후는 뭡니까? 사 다음에는 오가 나오죠. After four는 파이브입니다. 사후 오 일 딱 그렇게 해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사후라는 게 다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일부는 사후, 또 날짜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신문에 보니까 거의 사후가 나오면, 어, 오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경범죄에서 통고처분, 어, 범칙자에서 제외되는 사람하고 또 범칙자에는 해당되는데 통고처분에서 제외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또 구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범칙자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런 사람은 범칙금을 부과를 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범칙자에는 해당이 된다 하더라도 통고처분을 할 수 없으니까 바로 즉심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두 개가 구분되어 있다는 것. 그래서 요거를, 어, 구분해서 암기를 해야 되고, 어, 연관해서 도로교통법에도 우리가 그 통고처분을 할 수 있잖아요. 같이 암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두 문자 보기 전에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범칙자를 제외하는 경우는 이제 상습범인 경우에, 어, 이런 경우는 이제, 어, 범칙자가 처음부터 아니라는 거죠. 피해자 있는 경우 십팔 세 미만, 여기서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십팔 세 미만에 대해서는, 어, 경범으로 통고 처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과태료가 있죠. 총론에서 보면은 과태료가 나오는데 과태료는 십사 세 이상에는 부과할 수 있어요. 어, 과태료는 훨씬 이제 높은 금액도 부과하기도 하고 뭐 그런데, 근데 경범에서는 이제 십팔 세 미만에 대해서는 할 수 없고 바로 이제 훈방 처리하고 끝내야 됩니다. 다음부터 그러지 마 하고 <laughs> 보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구류 대상자는 이제 구류로 어차피 갈 거니까, 아, 통고 처분 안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도로교통법상에 보면은 뭐 교통사고가 난 경우에 이런 경우는 사고 처리해야 되니까 이제 범칙금을 안 하고 나중에 사고 처리할 때 한꺼번에 같이 하면 되죠. 그리고 면허증을 제시 안 한다. 이런 경우도 어, 범칙자에서 제외되는데 여기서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도로교통법 상에는. 통고처분 제외사항을 보면은 주거 신원 부정한 경우, 또 통고처분을 거부하는 사람, 통고처분 아, 곤란한 사람, 그래서 주부난이 되는 것이죠. 어, 두 문자로 보면은 이제 쌍피 팔구 주부난이 되겠습니다. 도로교통법상에는 사면 주부도가 되는 것이죠. 여기는 통고처분 곤란자가 있는데, 어, 도교법상에는 도주 우려가 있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부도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한꺼번에 암기를 하면 되는데, 어, 우리가 고섭 쓸 때 보면은 쌍피를 팔 수가 있죠. 어, 광도 팔지만은 쌍피도 팝니다. 어, 그렇게 쌍피를 팔면서, 어, 주부들이 이제 주부 도박을 하다가 단속이 됐어요. 그래서 주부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쌍피 팔고 주부난이 되는 것이죠. 요 밑에 보면 이제 그림이 나옵니다. 이렇게 쌍피 팔다가, 음, 단속돼서 주부난이 됐습니다. 그런데 도교법상에 보면은 사면 주부도죠. 어, 그렇게 난리가 났던 주부가 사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회안에 눈물을 흘리고 있죠. 사면장을 받고. 정식재판 청구는 피고는 적심 청구 이후에 칠 일 이내에 서자에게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정식재판을 청구하는 것이죠. 정식재판을 청구하는 것은 피고 입장에서 어, 법원에서 정식으로 한번 붙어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정식재판 출정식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치엇이 나오니까 칠 일로 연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치명령이라고 있습니다. 구류를 선고받은 피고인이 주소가 없거나 도망갈 우려가 있을 때는 판사는 오 일 내에서 경찰서 유치장에 유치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칠 일짜리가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또 칠 일하고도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치명령은 오 일입니다. 그래서 유치명령은 유치명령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유치원에 가는 나이가 이제 만 오 세까지죠. 만 육 세가 되면은 초등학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유치원 명령을 내리면은 오 세까지니까 오 일 동안만 머물 수 있다. 어, 보상금은 이제 물건을 주운 다음에 칠 일 내에 반환하거나 신고한 경우에 안 합니다. 그리고 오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 줄 수 있고, 보상금이죠. 보상금을 섭취한다고 생각합니다. 섭취. 섭취하면 이제 치엇이 나오니까 치를 연상할 수 있겠죠. 어, 섭취하면은 맛있겠죠. 어, 일본어로 오이시라고 합니다. 어, 보상금 받으면은 아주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보상금을 섭취하면은 오이시 맛있다. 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유실물의 소유권 취득과 관련해서, 어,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공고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육 개월이 지나면은, 어, 그때까지 안 나타나면, 어, 최초 주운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습득자가 이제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어, 그 물건을 찾아가야겠죠. 근데 삼 개월 내에 그 물건을 찾아가지 않으면, 어, 소유권을 다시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소유권은 국고로 귀속되는 것이죠. 이렇게 찾아가지 않는 이유는 그 물건이 그렇게 값어치 나가는 것이 아니라서 아마 그럴 가능성이 많은데, 아무튼 여기서도 이제 육 개월과 삼 개월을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소유권을 취득한다고 할 때 소유권이 되는 것이죠. 소유권으로 암기하면은 육 개월 만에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다라고 연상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어, 삼 개월 만에 잃어버리죠. 상실이죠. 상실인데 삼실로 생각합니다. 소유권 삼실. 먼저 아동 등은, 어, 아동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등에 어떤 사람이 들어가느냐를 잘 봐야 됩니다. 어, 아동이라는 것은 실종 당시에 십팔 세 미만 아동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등을 보면은 발정치입니다. 발정치. 자, 먼저 발달장애인은 보면은 이제 자폐성, 어, 지적장애인을 말하고, 그리고 정신장애인은 이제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 발달장애인은 이제 발달이 잘 안 된 것이죠. 특히 이제 이런 부분들이 발달이 잘 안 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발달장애인이고, 이제 정신장애인은 정신에 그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어, 정신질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 아, 이렇게 해서 발정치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신체 장애인은 없죠. 어, 신체 장애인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동 등이라고 한꺼번에 암기를 하려면은 아동과 발정치가 되겠습니다. 실종 아동 등이라면은 이러한 아동과 발정치 이런 사람들이 약취, 유인, 유기, 사고, 가출, 길을 잃는 등의 이유로 보호자로부터 이탈된 것이죠. 그래서 양유유 사각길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암기를 하시고, 장기 실종 아동 등은, 자, 장기 실종 아동이라는 하는 것은 신고하고 난 다음에 사십팔 시간이 경과한 경우를 말합니다. 신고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죠. 아까 그 법에서 아동 등이라고 할 때는, 어, 실종 당시에 십팔 세 미만이었죠. 그래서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하느냐 하는 것이, 아, 상당히 헷갈리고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두스가 나오죠. 자, 장기 실종 신사태, 이렇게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은 신고 당시를 말하고, 사태라는 것은 사는 사죠. 태는 티것은 이제 숫자법으로 피업과 같습니다. 그래서 팔이 되는 것이죠. 신사태라고 하면은 신고 당시 사십팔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말이 되잖아요. 장기 실종 신사태 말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아시가신당이라고 앞서 강의에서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아동은 실종 당시로 보고 가출인은 신고 당시를 본다는 것입니다. 기록 보관과 관련해서는 발달장애인, 정신장애인, 치매 환자, 그래서 발정치는, 어, 나중에 수배를 해제를 하더라도 십 년 동안 그 기록을 보존을 합니다.
십 년 후가 되면 완전히 삭제한다는 것이죠. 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보관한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아동, 어, 가출인에 대해서는 해제를 하더라도 오 년입니다. 그래서 십 년과 오 년 이것도 잘 암기를 해야겠죠. 어, 발정치는 짱이다. 발정치 짱. 그리고 아가 오는 아가 옷으로 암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치짱이라고 하면 상당히 거물급 정치인을 이야기할 수 있죠. 적어도 뭐 대통령급이라든가 뭐 국회의장급, 그러한 발정치 짱인 사람의 아가옷이라면은 충분히 보관할 만한 가치가 있겠죠. 여기서 짱이라는 것은 숫자법으로 십을 의미하죠. 그리고 실종수사 조정위원회가 있는데 수색 중에 인지된, 어, 강력범죄 업무 조정을 위해서 서장이나 여성과장, 형사과장 삼 인으로 구성해서 어느 부서에서 이 사건들을 맡을 것인지를, 어, 협의하는 것이죠. 이때 이제 강력범죄가 어떤 범죄이냐 하는 것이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 살인, 강도, 변사입니다. 살강변, 약취, 유인, 체포, 감금은 제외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실종팀에서 해야겠죠. 이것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이제 강력범죄라 하면은 살강변 정도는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살강변이 강력범죄다. 아, 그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